예. 어머머, 얘 무슨 소리니? 너 영어 유치원 안 나왔지? 야, 이래가지고 요즘에 영어 유치원 안 보내면 안 된다고. 이렇게 수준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살아, 같은 아파트에서 얘. 예, 감사합니다. 진상미시 연기였습니다.
<clears throat> 오셨어요? 죄송해요. 딸내미가 병원 말 잘 안 들어서 죄송해요. 집게로 위협하지 말아주세요. 진짜 진짜 미안한데 젓가락 하나만 주면 안 돼? <laughs> 알겠어. 미안해. 하고 싶었던 걸. 맘스터치. 아우! 아, 맘스터치 얘기하네. 누구야? 너 때문에 내 맞았잖아.
Look at that piece of cake가 그렇게 안 좋은 표현인가요? 안 좋은 표현은 아니죠. 무슨 케이크 얘기합니까? 진짜 케이크? 그럼 괜찮아요. 여자 엉덩이? 그럼 혼자 말하는 게 좋습니다. 사람 보고 하면 안 되는 거지. 근데 나 사람 보고 그런 생각하는데 운동할 때마다 Damn, look at that cake, that booty double cheeked up. 이렇게 해서 뭐 재밌는 거지. 생각만 하라는 거지. 그럴 수 있죠. 여자들끼리는 편하게 얘기하지. Damn girl, look at you. Look at that booty. Look at that dump truck of a booty.
아니, 근데 이번에 롤 아이디 친추를 했는데 아이디가 좀
아이디가 예요?
직접 본인 입으로 말씀하실 수 있나요, 혹시?
똥새벽 파일.
아이디.
그은몽이요?
Full name으로 혹시 말하실 수 있나요?
그의 은밀한 몽둥이.
그게 무슨 뜻이죠?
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의 은밀한 몽둥이란 뜻입니다.
그쵸? 아, 그치. 아, 그런 몽둥이가 있을 수 있지. 그치, 그치.
네네네. 그냥 은밀한 몽둥이.
맞지, 맞지.
은밀하게 위대하게처럼 은밀한.
저는 그 예전에 한창 이제 워킹데드를 보면서 항상 밥을 먹었거든. 나는 그게 항상 루틴이었어. 예전에 그 워킹데드 빠져있을 때 항상 그걸 보면서 밥을 먹었어. 밥도둑이야 진짜. 그러다 보니까 그걸로 조금 이제 면역력이 강해져가지고.
이 버추얼 얼마예요? 피요는 무료로 해드립니다.
피요야, 그래도 좀, 응? Self confidence가 필요해. 무료로 하면 안 돼. 그래도 한 1억은 받고 뭐든지 한다고 생각을 한다고 해야지, 피요야. 아니, 브이레코드인데 그래도 무료로 하면 어떡해.
나는 막 유논님, 당신을 사모합니다. 제가 당신에게 행복을 주는 만큼 당신이 그대로 받고 행복하길, 이런 게 올 줄 알았는데 고구마 냄새 습 하가 왔습니다. 아무래도 꼬리에 붙여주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꿈 아니야.
꿈이 너무 크시네요.
아니, 나한테 고구마 냄새 습하라고. 이거 이래도 돼?
행복하면
유논님 씻어주세요는 도대체 진짜 몇 번이나 나한테 팬미팅을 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나한테 몇 번이나 얘기하는 거야. 유논님 씻어주세요. 유논님 오늘 씻으셨어요? 유논님 오늘 안 씻으셨죠? 유논님 내일은 씻으실 거예요? 유논님 어제 씻었어요? 몇 번을 물어봐! 몇 번을 말해도 안 듣는다고? 어? 그렇긴 해. 몇 번을 말해도 들을 생각도 없고 안 듣긴 해. <laughs> 예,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발로란트를 최근에 하는데 아 너무 어렵더라. 요즘 애들 너무 잘하던데? 요즘 다 좀 상향 평준화 된 느낌? 평준화도 안 되는 발음이. 평준화. 상향 편준화. 상향 편준화. 상향 편준화. 아씨 왜 안 되지? 상향 편준화. 아씨 안 할래. <laughs> 안 말할래.
아까 유미 서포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
제가 진짜 유미 서폿을 잘해요.
조심하세요. 목적지가 적팀 포탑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? 팀 포탑으로 이제 걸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유미를 태우고?
그런 양상이 보이면 바로 신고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<laughs>
투철하다. 아, 내가 조심해야겠네. 한마디도 못 이기겠다.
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어요. 저도 약간 맞는 거 잘 하고 싶거든요.
예. 때리는 걸 잘하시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, 그래가지고 약간 저희 시청자분들이 너무 저를 어려워하는 것 같기도 해서 조만간 맞기 컨텐츠 이런 걸 하려고요.
에. 네네. 근데 절대 말빨로 안 질 것 같아요.
네. 아니, 약간 그런 양상이 있어서 제가 좀 지는 모습도 보여주고 싶거든요.
에에.
아니, 새벽님이 알려주세요.
아.
잘 맞는 법.
잘 맞는 법. 그냥 늘 맞고 있던데.
<laughs>
그냥 늘 맞고 있던데요. 그냥.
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떻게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네 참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잉 시발.